오늘 끝자락에 와 있는 만추의 화창한 가을날입니다. 오늘 경호강이 바라다 보이는 산속에 있는 시골집에 잠시 나왔습니다. 건강 때문에 요양처를 구하러 온 친구 따라 온 또 친구가 있는데요. 예, 이분께서 새 인연을 맞으려고 얼떨결에 인터뷰를 했습니다. 예, 정말 아름다운 이 만추의 모습인데 이제 가을의 거의 끝자락에 와 있는 듯 합니다. 낙엽도 거의 다 떨어졌고, 예, 하지만 은은한 가을 단풍이 물들어가는, 예, 그런 때인데요. 앞에 운치 있는 정자에 앉아서 인터뷰를 기다리고 있는 여성입니다. 정말 친구를 따라서 강남 간다는 말도 있듯이 친구 따라서 이 산청에 왔다가 좋은 인연을 만나기를 바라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처음 뵙겠습니다.
예, 예.
예. 그 어디서 오셨어요?
마산, 경남 마산에서 왔습니다.
아, 마산에서.
예.
아, 여기 산청은 전에도 좀 와보셨어요?
예, 단성에서 제가 제과점을 좀 했습니다.
예전에?
예, 한, 예, 그래 오래되진 않았고, 예, 막, 그 좀, 제과점,
아, 그 산청하고 인연이 있네. 어. 그럼 산청에 몇 년 정도 사셨어요?
음, 한 사 년, 오 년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습니다.
아, 그, 예.
예.
지금 연세는 어떻게 되세요?
육십팔입니다. 닭띠.
아, 육십여덟. <laughs> 아, 그래.
예,
그 사별하셨어요?
예, 사별했습니다.
사별하신 지 얼마 됐는데?
이십, 올게 이제, 이- 올게 이제 제사 지내면 스무 분 지내니까 햇수로는 이십일 년 됐, 예, 오래됐습니다.
아, 오래전에 사별하셨네.
예.
아, 오늘 산청에 뭐 어떤 일로 오셨어요?
아, 그냥 오늘 산청 옛날 생각도 나고, 예, 친구랑 같이, 그래, 구경, 구경도 할 겸 여행처럼, 그래, 어, 예, 예.
여행도 하고. 어. 친구분은 보니까 오늘 여기 산에 뭐 집을 하나 찾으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집을, 예, 집을 이제, 예, 좀 산을 좋, 시골을 좋아해가지고 농촌에 이런 데를 좋아해가 집이 하나 있나 하고, 그래 같이 안 가보자 바람 씌우러 이래가지고 오게 됐습니다.
예. 아, 겸사겸사.
예, 예.
예.
음,
오늘 저기 그, 그 추어탕.
예, 예,
그 추어탕 제가 잘 먹, 잘 먹었는데, 그 추어탕 거기 유, 유명한데 맛이 괜찮죠, 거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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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이 괜찮더라고요. 제가 그때 요, 저 단성에서 장사를 할 때 늘 거기서 밥을 이제 바쁘니까 대놓고 먹었거든요.
예. 예.
그 집하고 앞집에 그 저 식당하고 또 그쪽에 지금 오늘 그 가게를 찾다가 말았는데 그 집하고 세 집을 제가 늘 떼놓고 막 밥을 안 해 먹고 살았거든요.
아, 예, 식당하고. 예. 그러면은, 저, 여기서 저기 제과점을 했어요.
예. 예, 제가 좀 했습니다.
지금은 어떤 일을 하세요?
지금은 좀 쉬면서야 좀 심심 워낙 부지런해가지고 제가 이제 지금 저 우리 친언니를 다리를 다쳐가지고 변소사 그, 예, 제가 사 년째 그 딱 막스라고 가서 바로 했는 게 한 사 년, 오 년 됐는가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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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양보호사 일을 하시네. 아,
그래, 그거를 갖다가 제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 용돈벌이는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음.
지금 그러면은 저기 마산에서 그 주택에 사세요?
예. 예, 주택에 있습니다.
아, 주택에.
예, 예, 예.
마당 있는 주택에. 아, 그런 집을 좋아하시는가 봐요.
예, 제가 시골을 태어나기로 시골에서 태어나는 게네 시골을 가려고 한 사 년 정도 다녔어요.
아, 아, 아,
완전 골차다 이 친구처럼.
예,
그러다는데 제가 혼자 살기는 너무 무섭더라고요. 저는 주택도 그렇고 지금도 우리 집은 이 일반 집이다 보니까 제가 혼자 지내 혼자다 보니까 이 층에 또 뭐 사람도 있지만은 다 씨씨티비를 애들이 다 설치를 해주고 멀리 있으니까 그래놓고 있습니다.
아, 예, 아, 아.
<laughs> 좀, 예, 그런 게 되게 부지런해가지고.
어쨌든 자연 속에서 이렇게 살려는 그런 생각이 많네요, 보니까. 자녀는 몇 남매 두셨어요?
뭐 아들 둘인데 장가 가서 하나는 서울 있고요.
예.
장가 갔고 또 우리 이제 큰 애는 진주에 있고 그렇습니다.
아, 다 결혼했네요.
예, 예, 이제 다 했습니다.
아, 야, 오늘 여기 저기 보니까 이제 만추인데 겨울, 겨울로 넘어가는 이제 거의 가을이 끝자락이잖아요.
예, 예, 너무 좋네요. 예, 예, 예.
그죠? 그래도 지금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지, 정말 좋지. 춥지도 않고.
예. 아, 여기 보니까 이 경호강이 이 탁 펼쳐지는데 딱 보니까 오늘 제 느낌이 굉장히 좋네.
예. 야, 저도 그래요.
좋은 분이 한 분 여기 딱 나타났을 것 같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그, 예.
저도 전에 빵을 해놓으면 오후에는 이제 시간이 좀 있거든요. 새벽에 나가니까, 그지?
아, 아,
해놓으면은 제가 거기서 걸어서야 어디까지 제가 운동을 했거든요.
아,
그때. 그래, 오는 길이 안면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 아, 그럼 저기 선생님 여기까지 오셨는데 어떤 남자를 만나고 싶은지 그 말씀 한번 해보시죠.
그렇더라고요. 예, 예. 아, 저는 예, 그, 저는 그지, 좀 이제, <laughs> 저, 그 뭡니까.
예,
조금 좀 덩치가 제가 좀 괜찮다, 좀 적다 보니까 좀 있으면 저, 그거는 이제 애간상이고, 예, 애간상이고요.
예. 아, 체격이 있는 분. 예, 예,
그거는 혹시나 이제 제가 그런 게 이제 일이 있다면은 뭐 서로 이제 뭐 저도 뭐 먹고 살 만한 하고 또 그쪽 상대도 뭐 서로인데 피해 안 줄 만큼 안 되면 그래 친구처럼 음, 이렇게 지냈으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이늦게 하게 돼서 예, 그래 예, 덩치만 좀 있으면은 고마 조금 제가 막내 팔남매 중에 제가 막내다 보니까 조금 조금 <laughs> 조금 뭐랄까 예, 좀 쾌활한 편입니다, 제가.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상형을 한번 얘기해 보세요. 이제 덩치는 좀 있어야 되고, 예, 예. 성격은 좀 쾌활하신 것 같는데, 선생님은. 아, 노래방도 자주 다니세요?
아, 아니 노래를 좀 못, 못하거든요.
못해.
<laughs> 노래를 진짜 못하거든요.
<laughs> 그래.
그래도 뭐 술도 안 예.
키, 지금 저기 키는 얼마나 되세요?
육십, 아, 오십육, 육, 오십육입니다.
백오십육.
예.
몸무게는 뭐 한 오십삼 정도.
아, 상까지 안 되고, 예. 옷을 좀 많이 입어서 그런데, 요새 좀 살이 많이 쪘는데, <laughs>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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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오십삼은 안 되는 거죠?
예.
아, 한 오십이.
한 오십 일이 내가 나가고.
아, 그, 이제 술, 담배 이런 건 안 하세요?
보기에는 커 보이지. 전혀 이제 안 먹었습니다.
아, 뭐, 종교는 뭐예요?
없습니다. 그냥 뭐 제사 지내고 이러다 보니까 뭐 산을 한 너무 좋아해가 다니다 보니까 한 삼십 년 제가 산을 탔는데 다니다 보니까 절이 있으니까 가는 데마다 그러면 그냥 절에 처음에는 부끄러워서 얘기도 절도 못하고 했었다가 요새는 가면 절도 잘하고.
예. 어. 아, 그 종교에 상관없이.
예, 절 그랬어. 그 제사를 지내니까 그지.
아, 음.
그런, 그런 게 굳이 뭐 종교는 뭐 없습니다, 저는.
선생님, 그럼 지금 생활은 뭐 요양보호사 하는 거, 그거 가지고 하시고,
예, 그거는 뭐 그냥 제 차 밑에 하면 딱 맞고 그지. 뭐 차를 또 가지고 다니고 또 애 친구들 오면은 뭐 조금 여행도 더 이런 가고 이래 하고 뭐 그냥 생활은 그런 대로 합니다.
예, 예. 옛날에 저기 돈을 좀 많이 벌어 두셨는가 봐요.
많은, 많이는 아니고 애들 둘이 생각 보니까 많이는 아니고, 예.
예, 그냥,
그냥 제가 살 만큼 정도 그래 뭐 남인데 신시에 안 지고 뭐 그럴 살 정도밖에 안 됩니다.
아, 그 정도 된다. 예, 그, 그러면 되지 뭐.
예, 예.
남자분은 좀 경제적인 여건이 좀 어때야 됩니까?
아니 경제 뭐 그렇게나 큰 그걸 저는 안 두거든요.
아,
왜냐하면 사람이 중요하지.
아,
그분이 뭐 경제가 아무리 많으시다고 해서 저줄 것도 아니고 그지.
그래, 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경제 이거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 뭐 전혀 서로 간에 어, 불편하지 않을 정도만 되면 저도 상대방인데 뭐 조금 더 피해줄 사람도 아니고 성격 자체가 그렇고 하니까 그분도 뭐 나름대로 뭐, 뭐 그냥 자기 생활 할 수 있고 내 생활 할 수 있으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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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그, 아까 좀 말씀하시다가 말았는데, 만약에 이상적인 사람을 만나면은 이 혼인신고까지 생각을 하세요?
예. 예. <laughs> 혼인신고에.
예,
아, 그거는 아직 제가 한 번도 이럴 기라고 생각을, 뭐, 우연찮게 쌤 알아가지고 이리 오면서 집 소개도 하고 이래가 부끄러워서 이런 얘기도 할 수도 없었고, 사실은 마음에는 좀 있었는지 모르지만, 이런 얘기도 내는 전날 내가 할 수도 없는 이런 또 성격인데, 그래, 그래도 쌤을 한번 만나봤으면 이 생각 늘 있었어요.
예, 예, 예,
유튜브에 보면서 용기도 안 나고.
예, 예, 예.
그렇고, 예, 그런다 보니까 사람이 좀 괜찮으면 좋지 않을까 이 생각을 제일 많이 합니다. 이 생각.
아, 그, 그러니까 혼인신고까지 생각을
예, 그래, 이제, 혼인신고는, 이제 뭐, 크게 중요하지는 않았는데, 그 뭐, 두, 예, 두 사람이 뭐, 진짜 뭐, 그, 끝까지 이제 갈 일, 그게 여건이 되면 서로가 믿을 수 있고 신뢰가 제일 중요한 거 아닙니까?
예, 꼭 필요하다면은, 예,
그래 되면은, 그때 가서는 뭐, 한 번 정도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 생각, 예.
예, 예. 아, 그래, 그래요.
예.
어.
그런 생각입니다.
오늘 저기, 여기 산청에, 이 산청에 오랜만에 오셨죠?
예, 정말로 오래간만에 왔습니다.
아, 확실히 여기 공기가 좋죠?
너무 좋지. 늘 와야지 와야지 하면서도 어, 이제 오늘 쌤은 처음 뵀지만 자주 왔습니다.
아,
제가 요 빵장사 할 때는 친구들이 늘 줄로 서듯이 왔거든요.
아,
그때에도 친구도 많고 막 이랬는데 제가 바쁘게 살다 보니까 별로 그래 뭐 그 뭐 자기인데 이렇게 같이 어울릴 줄 거리 여건이 안 되는가.
예, 어,
빵 장사 그 자체가 일이 오후에밖에 시간이 안 나니까 그지 일요일도 없고.
어. 그 지금은 저기 특별한 일은 안 하시잖아요.
음. 예, 그렇지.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뭐 취미 생활이라든가 이런 거는 좀 하세요?
아, 그거는 골, 파크 골프 좀 하고요. 예, 장구는 이제 빼다가 제가 아, 그, 저, 저, 하다가 본 게 아니라 제일 스트레스가 풀리더라고요.
파크 골프. 아, 아, 아,
장구하고 다 사놓고요. 그건 조금 중단하고 있고요.
아, 장고.
예, 저, 그리고, 예, 아, 파크 골프도 많이는 안 했는데, 음, 나이가 있으니까 참 좀 잘 안 되더라, 그게, 그제.
아, 파크 골프를 많이 하시네. 예, 예, 예.
그래갖고 이제 노력하는 중이고요. 음, 젊을 때부터, 처녀적부터 어, 산을 좋아해가지고요.
아, 등산을.
예, 제가, 음, 산을 한 삼십일 년 정도로 산을 탔습니다.
아, 아, 최근에는 어떤 산 다녀오셨어요?
지리산 작년에 정상을 이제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지리, 예, 지리산 정상을 네, 갔다 와서 사월 초파일 날 가가지고 이제 다녀오고, 평소 때는 늘 하루에 한 이만 보씩은 늘 좀 꾸준히 걷습니다, 제가.
아, 지리산, 아, 천왕봉 다녀오셨네요. 어, 예. 아, 이만보. 아, 운동을 엄청 좋아하시네, 보니까.
예, 뭐 기준은, 아니, 제가 부지런해갖고, 그냥 집에 이렇게 가만히 있는 성격이 또 못 되다 보니까, 이제, 예, 그러, 그러고 있습니다.
<laughs> 아, 운동 많이 하시고, 아, 음식은 좀 하세요?
아, 음식은 별로 좀, <laughs> 그 친구들이 빵은 그리, 예.
예전에 저기 빵하고 하셨으면은 뭐 좀 하시겠지, 뭐, 그래도.
앉아 빵은 그리 맛있게 다른 사람, 다른 데 비하면 맛도 그때 언제보다 더 있다고 다 먹어본 사람들이 그래 얘기하는데, 아니 음식을 별로 못 막내로 커서 그랬는지 뭐 하는 거는 기본은 다 하는데, 예, 오늘도 지금 뭐 아침에 반찬 만드는 맛있다면서 그 국을 조금 먹던데.
예. 아, 기본을 하는데. 아, <laughs> 뭐, 은근히 또 자랑을 하시네.
아닙니다. 아니, 제가 그래도 용기를 주더라고요.
<laughs>
아, 저는 못하는 거는 딱 못한다 합니다.
아,
네, 다른 거는 좀 자신이 있는데 음식을 맛있게 한다든지 뭐 조미료 이런 걸 안 써서 그랬는가.
그러니까, 예, 예,
좀 그거는 제가 좀 뭐, 좀 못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진짜.
그래.
예.
뭐 또, 저기, 기본을 하시겠지, 뭐.
기본만 이제 된장은 담아 먹고, 예, 뭐 저, 같이 저 이런 건 다 담아서 애들 보내주고 하는데, 예, 예, 된장 보내주고 하는데 그게 맛이 안 나요.
예, 그러니까, 아, 그런 거는 다 담아서 드시고, 어. 예를 들어 가지고, 그, 좋아하는 사람이 저기 좀, 여기 근방이 아니고 좀 멀리 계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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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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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제주도에 있을 수도 있고, 서울에 있을 수도 있고, 저기 경기도 뭐, 연천 이렇게 있을 수도 있는데, 또 아니면 강원도에 있을 수도 있고, 그러면은 그쪽에 가가지고 사실 수도 있어요.
예.
있으면,
아주 뭐 좋아. 내가 이제 뭐 내가 이 남은 시간을 같이 이렇게 끝까지 갈 수 있다면은 뭐 저도 또 뭐 그 생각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아,
진짜.
아, 그래.
예.
오늘 제가 이렇게 여기 와서 보니까 이 참 이 이 가을, 늦, 늦가을인데, 어, 느낌이 참 좋네요.
예.
꼭 저기 이, 어, 오늘 날씨처럼 또 오늘 이 가을 풍경처럼 이 좋은 그 인연이 한번 나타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어, 진짜 오랜만에 여기 산청 오셨으니까 친구분하고 좋은 여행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래요. 고맙습니다.
예.